초경량 운동화의 진화. 초경량 운동화 AT897의 비밀 공개합니다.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슬레진저에서 나온 남녀공용 런닝화 AF9828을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이 깔끔한 화이트 컬러라 어떤 운동복과도 찰떡. 특히 통기성이 뛰어나 땀에도 걱정 없고 가벼워서 운동할 때 부담 없이 잘 뛰어짐. 가격도 착해서 가성비 최고라 안 살 이유가 없음. 운동할 맛이 날 것 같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까발로 발편한 헬스 마라톤화 CA005가 정말 대박이야. 신어보니까 쿠션감이 끝내주고 발을 완벽하게 감싸주는 느낌이더라고. 가격대도 2만 3만원대라서 가성비 최고. 정 사이즈로 주문했는데 딱 맞고 발볼도 넉넉해서 편하네. 밑창도 두툼해서 안정감 있게 달릴 수 있고 디자인도 깔끔해. 어떤 운동복에도 잘 어울려. 정말 추천하고 싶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알타이카 초경량 운동화 AT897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신발 진짜 가벼워서 신어보자마자 이게 운동화야? 싶을 정도야. 통기성도 좋고 여름에 신고 다니기 딱이지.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려. 가격 대비 퀄리티가 이 정도면 너무 착한 가격. 하지만 격한 운동에는 조금 아쉬울 수 있어. 결론적으로 부담 없이 신기 좋은 데일리 운동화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함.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